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팬아트입니다요. SCP 위주이며 타 작품, 창작물도 작업됩니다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징벌.
Here we go.
안녕 관리자. 새로운 시련이 발견되었다. 날아다니는 놈이라서 제압 작업이 힘들 것 정도는 예상했지만 격리가 아예 불가능할 줄이야. 이 시련은 RPC 멤버가 제보했다. 같은 세계관 출신 같은데 자세한 것은 본론으로 넘어가자고. 노래 식별 코드 RNO의 아래 666. 적색 정오의 시련이로군. 이 녀석은 이유를 불문하고 무기를 난사해대는 것으로 유명하다. 발견된 넘버는 666번째로군. 시련의 이름은 국적 없는 괴수, 등급은 해. 이 노래는 제압하거나 무사히 다음날로 넘어가면 끝난다. 체력은 550, 방어는 레드 약점, 화이트 견딤, 블랙 견딤, pale 취약이야. 시련이 시작되면 국적 없는 괴수가 나타난다. 나타난 순간 거대한 화이트 피해를 직원에게 줄 거야. 단거리 에고로는 절대로 피해를 줄 수 없으며 오직 원거리로만 피해를 입힐 수 있다. 게다가 해당 객체는 텀없이 연속적으로 공격을 퍼붓기 때문에 원거리 공격이 훨씬 수월할 거야. 참고로 녀석이 무기로 공격할 땐 레드 데미지로 변경된다. 직원이 죽으면 헬리콥터 전선에 그 시체가 매달리며 목격한 다른 직원은 거대한 정신피해를 받지. 가끔 이 객체 주변으로 눈이 오거나 비가 올 수도 있는데 이 경우엔 이동 속도가 대폭 감소한다. 알터에고의 이름은 프로펠러. 획득 방법은 국적 없는 괴수를 마지막으로 처리한 직원 한 명에게 제공되며 머리에 헬리콥터 프로펠러가 장착된다. 착용 효과는 이동 속도가 3% 상승하며 이 시련의 특수 능력 중 날씨로 인한 이동 속도 감소를 무효화한다. 이 시련은 변칙 특성을 보이는 MI-24, 나토 코드명 하인드 A 공격용 헬리콥터야. 이 개조형 헬리콥터는 소련과 러시아에 의해 여러 대가 제작되었지. 다른 평범한 객체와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동체를 덮고 있는 마른 혈액, 그리고 랜딩 기어 및 무기 hardpoint에 전선으로 걸려있는 시체다.
외형 따위야 다른 이들이 얼마든지 따라서 흉내낼 수 있지만 결정적으로 이 녀석이 공격을 하거나 사상자를 낼 때 눈이나 비가 내리는 등 날씨 혹은 기온이 극단적으로 변화를 일으킨다. 통상적인 내용을 확인해 봤을 때 민간인 사살을 수없이 해왔고 전쟁 중인 곳이라면 출현한다는 이야기가 있어. 이것도 나름 환상체와 전쟁 중인 곳이라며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겠군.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 덤없이 공격하는 객체는 이번이 처음이로군. 등급이 반반하다고 얕볼 게 아니라 나타나게 되거든 직원들의 체력이나 정신력을 잘 관리하면서 싸워야겠지. 그럼 난 다른 제보가 있어서 나가보겠다. 얼핏 보기엔 평범한 장미 관목같이 생겼군. 정말로 평범했다면 제보가 들어오진 않았겠지만 뭐 자세한 것은 확보한 뒤에 알아보자고. 수고해 관리자.